동생 지미를 한 대 때려주고 올게요 라고 했다고 한다. 만약 당신이 어떤 형제나 자매를 한 대 때려주고 주님께 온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을 것이다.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용서해야 한다. 다섯째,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일들을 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의 목전에 기쁨이 되는 일들을 행함이라. 많은 기도가 응답되고 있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행하면서 정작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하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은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아는가? 내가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차례 성경 강연회를 열었지만 단 한 번도 사람들은 십일조를 하는 것이 옳은가요? 라거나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겨오는 일, 구령이 옳은가요? 라는 질문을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성도들 자신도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모른다면 혼자 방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라. 하나님, 제 삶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지 않는 일이나 제가 제거해야 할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장담하건대 30초도 채 되지 않아 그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어쩌면 그것이 아주 사소한 일일 수도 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듯이 포도원을 망치는 작은 여우가 있는 것이다. 대단히 큰 죄나 사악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어떤 사소한 것이 당신의 삶에 있을 수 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는 허락하셔도 유독 당신의 삶에서는 허락하시지 않는 일들도 있다. 반대로 당신의 삶에서는 허락하셔도 다른 사람들의 삶에서는 허락하시지 않는 일들도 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일이 있다면 하나님뿐만 아니라 당신도 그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는 점이며 또한 당신은 반드시 그 부분을 제거해야 한다는 점이다. 우리 자신이 볼 때는 전혀 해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반드시 그것을 제거해야 한다. 하나님의 목전에 기쁨이 되는 일들을 행하라. 그러면 당신의 기도가 응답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비비.